약은 약사에게, 영화는 무비왕에게, 당신의 힐링을 영화로 처방해드립니다. 오랜만에 영화약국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무비왕에게 한 사연이 들어왔는데요. 사연 한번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무비왕님. 저는 약 삼 년 정도 중소기업에 있다가 부푼 꿈을 안고 대기업에 이직했어요. 대기업에 이직한 마음에 너무 행복하고 더 열심히 살아야지 라는 마음으로 출근했어요. 현재 다닌 지 약 삼 개월도 채 안 됐는데 텃세도 너무 심하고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윗사람들한테 계속 혼나고 너무 힘드네요. 사람 때문에 힘들어요. 눈 감고 눈 뜨면 회사고 눈 뜨기가 무서워요. 회사 가기가 너무 싫네요. 회사 생활에 도움이 될 만한 영화가 있을까요? 아, 많은 분들이 회사 생활 하시면서 힘드신 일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회사에 도움이 될 만한 드라마 약을 준비했습니다. 영화 열정 같은 소리하고 있네입니다. 어, 이천십오 년에 개봉한 영화이며 애자, 반창고를 만든 정기훈 감독 영화입니다. 정재영, 박보영, 배성우, 류현경, 진경 등 배우들이 출연합니다. 영화는 취직만 하면 인생이 풀릴 줄 알았던 수습사원이 최악의 상사를 만나면서 벌어지는 내용을 코믹하게 풀어낸 작품입니다. 이 영화 어떤 매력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공감할 수 있는 배경입니다. 영화는 기자들의 삶을, 치열한 삶을 그려냈지만 그 안에서 발견하는 고단한 직장인들의 모습은 직업을 막론하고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배경이 됩니다. 씁쓸한 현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리듬감 있는 코미디입니다. 소소한 유머들로 편안한 웃음을 만들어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웃음을 잃지 않는 가운데 진지한 위로를 전합니다. 그러면서도 정곡을 콕콕 찌르는 청량한 소다수 같은 영화입니다. 세 번째, 웃픈 현실입니다. 극중 주인공이 상사에게 탈탈 털리는 걸 보면 와, 이거 내 모습인데 라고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공감도 되면서 영화에서 웃기기도 하고 짠하기도 하고 직장인들의 애환도 담고 있으면서 마음도 따뜻해지는 영화입니다. 오늘은 직장인들을 위한 코미디도 있는 드라마 약을 준비했습니다. 누구의 인생이든 후반전은 있고 멈추지 않고 계속 도전하다 보면 기적이 생긴대요. 다들 지치지 마시고 인생 전반전 마무리 잘 하셨다면 열정 있는 후반전 되시길 바랍니다. 어, 사연 보내주신 분의 조금이나마 영화가 위로가 되고 힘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